어버이 원, hello, hello, long time no see, hello, good morning, good morning, hello. 아, 정말 왜 이러는 거야? 내면상이 나와야 될거 아니야? 모자 좀 착용하겠습니다. 모자를 착용이야. 비로소 우리는 라이브 스트리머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필수 제품이지요? 스탠드 작동하겠습니다. 내 네, 모의고사 저거입니다 여러분. 절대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뭐 어쩌라고? 모의고사래? 이런 말 들어보신대요. 니까 쉽게 모의고사? 뭐 어쩌라고? 이렇게 그 모의고사한테 말을 걸듯이 응. 딱 쓰시면이죠? 뭐 어쩌라고? 오해말? 막행실수? 뭐 어쩌라고? 피카 식게 뭐야? 이런 마인드로 하시면 대박 나실 거예요. 여러분, 중대 발표 하나 하자면 오늘부터 저는 다이어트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를 시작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조만간 좀 볼살이 빠진 제 모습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왜 하냐고요? 아니, 그냥 좀살좀 좀 빼고 싶더라고요. 새 학기를 맞이하야라이언하고 닮았네요. 땡큐. 땡큐. 뺄살이 어디있냐 많습니다 군대군데 지금 딱 라이브 시청자 수가 3 6군데요 3월 모의고사, 6월 모의고사, 9월 모의고사 우리 굵직굵직한 모의고사라고들 하잖아 절대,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어 모의고사는 뭐다? 그냥 모의고사다 그냥 모의 모의가 뭐야? 모이나 먹어라, 찹찹찹 그 모의가 아니고 모의 모의, 모의. 뭐예요? 가짜다 미믹 내는 거죠 진짜가 아니죠 진또배기는 뭐다 11월에 열리는 수능이다 모의고사는 말 그대로 가짜다 진품 명품에서는 가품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 기빨 낼 필요가 없다 그냥 모의고사는 짚고 넘어가자 내가 어디가 가지 내가 어느 부분에서 막혔지 내가 문제를 푸는데 어디에서 막히지 이런거만 체크하는게 바로 어머 우리 순하순아님께서 US달러로 3.29 3.29면 얼마지? 비문학 어떻게 하냐고요? 전 사실 문학보다 비문학을 조금 더 좋아했거든요 음, TMI지요? TMI 방출해서 죄송합니다 저는 문학을 싫어했어요 문학을 푸는 거 자체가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음미라는 스타일이라 하나하나 음미 음미 하고 있는데 어머 시간이? 어머 젠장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오히려 비문학이 좋아 이거 내가 아삭 애나 후 애나 정거배니 애나 네모 애나 맷초 해가지고 지문 손질한 아이 부분이 이렇게 연결돼서 이렇게 논리적으로 안 맞잖아 하고 든 건데 문학은 그래서 물부처를 만들었다 물부처. 물부처는 어떻게 생겼을까? 물부처는 어떻게 생겼을까? 높이는 어느 정도 몇밑더 있다! 이렇게 머릿속에 이미지를 그리고 자빠질 시간도 되게 많이 소모가 되는데, 거기서 문제까지 터뜨고 자빠져야 되니까. 문학이 정말 자, 짜증이 나는 거죠. 응, 응, 응. 정말이죠 오늘 생일이라고요? Have a birthday. 인트, have a birthday. 오늘 개교 기념일이에요? 근데 학교 가요? 짜증 이빠이 나시겠다. 음. 비 오는데 우산 쓸 거냐고요? 뭐 그런 당연한 말씀을. <웃음> <웃음> 오빠 벌써인 개 닮았어요. Hello, this is 벌써인 so dog. Hello. <laughs> 요즘 노래 부르면서 춤안 추냐고요? 매일 추지요. 집에 있어요. 제 방은요, 매일매일이 마마 무대예요. 마마 스테이지고, 매일매일이 쇼 음악 중심이고, 뮤직뱅크고, 인기가요고, 어, 더쇼고, 쇼쇼챔피언이요 <laughs> 쇼, <챔피언은 웃음> 쇼 챔피언이고 그리고 아리랑 아리랑TV 거기고 케이팝 음, 거기고 음. 어머 인네임 온리 우리 누리꾼 여러분께서 오천원과 함께 오소원과 함께 승원보내라 지하철 한정거장 지나침 어머나 죄송합니다 제가 오소원 받아도 되는 입장인가요? 데려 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살 빠졌냐고요? 아니 오늘부터 다이어트 시작합니다 일타강사 대치동 <laughs> <laughs> 대치동은 그 아니지만 어쨌든 엄마포구에 사는 나 일타강사 뭐에 일타냐고 그건 아무도 몰라. <laughs> 비 오는데 장화 하 신을 거냐고 제가 장화가 없네요. 장화 하나 구매할까요? <웃음> <웃음> 오늘 삼월 모의고사죠. 응원합니다. 정말 삼월 모의고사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은 신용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절대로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웃으세요. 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 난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 뭐들 그렇게 울상이야. 진짜 <laughs> 올라갈 일만 남. 이렇게 되는 거죠. 우산 말고 목베개 써보세요. 아 이걸 쓰고 밖에 나가라고요? 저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내 네, 비염이 있습니다. 네, 오늘 모이고서 응원합니다. 말투 미친 것 같다고요. <laughs> 정확하게 짚었습니다. 우리네 인생, 우리네 각박한 우리 인생, 우리 사회는 미치지 않고서는 살아기가 조금 힘들다. 그래서 저도 약간 미쳤습니다. 완전히 미치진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분들은 던지면 안 되는데요. 고 1, 2분들은요, 그냥 던져도 돼요. 시험지, 시험 도중, 시험 도중에 시험 손 들고, 이렇게 던져버리고, 춤추셔도 돼요. 대신, 징계받는 건 제가 책임지지 않습니다. 고3인데 이번 달 모의고사 포기했다고요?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했다는 건 아마 점수를 포기했다라는 거겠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모의고사에서는 점수를 챙기는 것보다 모의고사를 풀때그 문제 하나를 내가 어떻게 마주하느냐. 푸는데 내가 어느 지점에서 막히고 어디서 실수를 하느냐. 이런 나의 습관들. 이런 내 고질적인 그런 것들을 특화하는 게더 중요합니다. 모의고사 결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수시계획을 짜고 정시계획을 짜는데 발판이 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결과 하나만 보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아닙니다. 수능이 끝입니다. 수능으로 가고 수능이 끝입니다. 수능만 생각하십시오. 모의고사 결과는 결코 여러분들의 미래를 결정해주지 않습니다. 정말입니다. 과정에 집중하십시오. 모의고사에서는요. 수능에서 과정 따지다가 큰일 납니다 수능에서는 결과도 챙기셔야 됩니다 아 신봉선씨의 놀라는 제스처 우리 봉선선배님 이 느낌 이 느낌 상상도 못한 상태 이 느낌 좋아하는 사람 꼬시는 방법이요? 죄송한데, 못테솔로입니다 Mattee <목소리> s o l e I am a m a t t e s o l 화장하면서 듣고 있는데 웃겨서 눈썹을 못 그리겠다 라고 하십니다. 제 방송을 보시면서 화장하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께서 불편함을 토로하십니다. 정말 특히 눈썹, 특히 눈썹 그릴 때 또는 아이라인 그리실 때 너무나 고통스럽다고 하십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안경 벗어보라고요? 발음이 뭔가 얄밉다고요? 이게 예, 제가 휴먼 얄미움을 맡고 있습니다. 목소리 언제부터 그랬냐고요? 방금 전부터요. 원래 제 목소리는 이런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laughs> 재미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높게 내는 거지요. <laughs> 안티 어떻게 해결하냐고요? 오, 상대도 하기 싫죠 그냥 차단 매겨요 바로 길 가다가 안티를 만난다면 저의 행동은? 하셨는데 길 가다가 안티 만날 일이 없죠 내가 니 안티에요 이런 분들은 없으니까 그럼 oh my gosh 안티 안티 아이징 엠마이징 이렇게 저는 받아치겠습니다 만약에 길 가는 사람이 나니 안티야 그냥 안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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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즈 엠마이징 이 느낌 눈썹 스크래치 아니고 어릴 적에 넘어져서 지져졌는데요. 그래서 꽤 맸거든요. 그 이후로 눈썹이 나지 않고 있어요. 근데 괜찮지 않아요? 약간 힙하지 않아요? In a hip! In a hoop! In a hip! 졸업하면 백수되냐고요? 아마도? 음. 재수할 때 힘든 점이요? 뭐 힘든... 있겠죠. 있는데 저는 사실 재수가 좀 좋았다는 기억으로 남아있는 이유가 뭐냐면 남들보다 1년을 더 산다는 느낌이었어요. 다른 세계에서 다른 시공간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런 거죠 뭐호그와트뭐 이런 데에서 1년을 내가 더 사는구나. 되게 되게 좋당. 어, 되게 되게 인상 깊다. 엠프라스 바다 약간 윤이 느낌. 갑분사 대처 댄스 학교에서 한적 있냐고요? 제가 거기 더 보기래내 적었잖아요. 저는 그 방법 안쓸 거라고요. 뺄 때가 어디 있다고 다이어트를 하냐고? 아니 군데군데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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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데군데 있습니다. 어, 눈이 일찍 떠지더라고요. 어머 700명을 돌파했니? 헉, 이 시간에 이 아침에 이 Good m o r n i n g yeah. Good morning, bum b m g o o morning, bum, bum, bum. 최악의 노래예요? i m s o r r y 저 유튜브 레드 전 신청 안 했어요 뭐만 하면, 뭐만 하면. 유튜브 u n g Younger 이용해 보세요. 이용해 보세요. g e r was young. Younger 요 a s young. Younger 학교는 왜 가야 되냐고요? 어 저도 궁금합니다. 학교는 왜 다녀야 하는 것인가? 정말 죽기 전까지 떨쳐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물음일 것 같습니다. 학교 처음 가서 친구 어떻게 사귀냐고요? Hey you. You be my friend and we are the team. This is not a competition and we are a team and we are the best of friends. 이렇게 하십니다. 네, 만나자마자 베프 등극입니다. 절대 저러면 안 되는데 하셨습니다. <laughs> 그쵸, 그쵸. 드립이죠. 누가 실제로 이렇게 하시겠어요? 네, 이거 블루라이트 차단 기능이 있는 블루카블루카 기능이 탑재된 안경이고요. 한쪽에 만원에서 총 2만원만 하시면 여러분들을 눈을 보호하실 수가 있어. 음, 안 산다고요? 어머, 그렇다고 벗규를 날리실 필요는 없잖아. 손가락 요걸 할 필요는 없잖아! 바지 안 입었냐고요? 바지 입었죠. 저 상식 있습니다. 반스 입었냐고요? 아니, 그런 바지를 입었는데. 아, 뭐, 반스 안 입는 분들도 뭐, 취향 존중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반스 입습니다. 그럼요. 저술 아예 안 먹어요. 왜안 먹느냐? 술이 메테고리가 없어. 메테고리. 여기서 퀴즈. What is 메테고리? 매티그리? 메테고리가 뜻하는 건 뭘까요? 정답. 맞대가리. 맞대가리가 없다. 승헌스 식으로 메테고리가 아침 EBS 방송 보는 기분이라다 Hello everyone! Today we will learn about Mategory. Mategory means m mat e t e g o r y 밤의 여왕 아리아 한번 해드릴까요? 많은 분들 밤의 여왕 아리아 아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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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 눈깨를 왜 터냐고 지진이야 <웃음> 엄마 나갔다고 너무 달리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가족이 없을 때 원래 다 달리는 거죠 화면도 난리 났었어요? I'm sorry 어서오세요 다시 해달라고요? 반갑습니다 uh -huh. 수강신청 잘하는 방법은 재빠르게 클릭 엔터 클릭 엔터 클릭 엔터 이렇게 하면 못생겼다고요? 알고 있어요. 최근에 읽은 책이요. 어 버디버디 사랑의 메신저. 그거 이북으로 e 제가 샀어요. 교보 어플 다운 받아서 이북 e 샀거든요. 버디버디 사랑의 메신저, 버디버디 친구 찾기. 요 시리즈 만화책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책 중에 하나거든요. 네저 모태솔로 멀티솔라입니다네저 목적이 아니고요. <laughs> 이 짝대기 북이요. 음. 네 제가 손한손 손 합니다. 손이 크거든요. 음. Can you speak English? Oh, just a little, just a little. 손 코리가 되고, hello, this is 코리, hello. 여러분, 슬슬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 이렇게 켰는데 정말 많은 분들께서 애정해주시고 애정어린 말, 그리고 애정어린 멘트, 그리고 애정어린 언어, 구사해 주셔서 제가 정말 애정을 가득 가득 느꼈고 정말 되게 되게 감동했고. 되게 되게 진짜 감사했고요. 아마 내일 제가 또 아침에 키울 수 있으면 켜볼게요. 우리 이렇게 종종 시달떨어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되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음, 더 이상 할 말이 생각이 나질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사할 때 단톡방에 올리는 영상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여름에 나갔다가 이 세상의 모든 컬러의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주목을찾아다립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